그동안 공급망에서 핵심 역할을 수행해왔던 주요국들이 보호무역주의와 자국 내 공급망 강화 기조로 태세를 전환하면서 WTO 중심의 다자주의 체제와 글로벌화의 기존 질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경우 2015년 중국 제조 2025를 발표하면서 과거 생산기지로서의 기능이 축소되었으며, 독일은 타 유럽 국가 대비 상대적으로 높은 세금과 부담금으로 거점으로서의 매력도가 하락하고 있으며, 북중미에서는 멕시코 등 신흥국이 역내 매력적인 투자처로 떠오르면서 거점국으로서 미국의 역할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에 최근 들어 권역별로 기존 거점을 대체할 수 있는 유망 신규 거점에 대한 논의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경우 중국을 대체할 아시아 지역 내 유망 공급망으로 대만이 가장 유력하며, 이어 말레이시아와 인도네시아 순으로 가능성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미국을 대체할 북중미 지역 내 유망 공급망 거점은 향후 멕시코가 신규 거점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유럽의 경우 독일을 대체할 공급망으로는 프랑스와 이탈리아가 유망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국무역협회 국제무역통상연구원은 우리나라의 공급망 안정성 강화를 위해서는 중국에 대한 과도한 의존을 줄이고 역내 핵심 소재와 부품, 장비의 가치사슬 구조상에서 허브 국가를 발굴하여 대체 가능한 지역 공급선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